안녕하십니까. 닥터본 성형외과 유영준 원장입니다. 오늘은 연예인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연예인 성형이라고 하면 뭔가 좀 특별하고 어렵게 이렇게 생각하게 마련인데요. 저희 병원에서는 이제 오래전부터 어, 연예인들에 대한 성형, 연예인들의 성형을 많이 이제 해왔었는데, 대체적으로 보면 어, 연예인이 종류가 이제 여러 부류가 있는데, 뭐 가수, 탤런트, 영화배우 뭐 여러 가지 있죠. 근데 저희 병원의 경우는 주로 어, 연기자가 주로 수술을 많이 받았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가수들도 좀 있긴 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연기자가 훨씬 더 많았고요. 어, 연예인들 성형을 할 때 보면 보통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거와는 달리 의외로 어, 연예인들이 좀 보수적인 성향이 좀 강한 편입니다. 그래서 어, 얼굴 전체를 뭐 굉장히 많이 바꾼다거나 뭐 코를 굉장히 높인다거나 뭐 눈을 무지하게 크게 만든다거나 뭐 이런 식의 성형은 실제로 거의 원하지 않고요. 본인이 그 본인의 얼굴에서 큰 변화 없이 어, 좀 모자라는 부분을 조금 채워주고 좀 지나친 부분을 조금 어, 낮춰주고 뭐 이런 식의 그 좀 보존적인 수술을 좀 원하는 편이고, 어, 수술 후의 결과가 그렇게 많이 티나지 않는 그런 수술을 주로 원하는 편입니다.